더하우스 일 탄 슝아밍아 안녕하세요, 슝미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한때 프란체스카 게임, 뭐 기네스북에 올라간 제일 무서운 공포게임으로 유명했던, 어, 공포게임 시리즈 더하우스 일 탄인데요. 어, 일단은 지금 장소는 식당이에요. 그 엘에스더블유님께서 한글화 해주신 거를 받아서 해보고 있습니다. 화면 크게 못하나? 아, 됐다. 더 화면을 더 크게 해서 하고 있는 중인데요. 뭐부터 해야 되나? 클릭할 수 있는 게 액자밖에 없네요. 액자 눌러봐요. 자, 아빠랑 아들, 그리고 딸, 엄마의 모습이 보이네요. 딸이 더 큰 걸 봐서 누나 같죠? 엄마 비주얼이 약간 프란체스카 같아서 프란체스카 게임으로 유명했던 것 같아요. 음흠. 어, 뭐가 뒤에 떨어졌어. 배구공? 오, 이상한 소리가 나. 소리 더 안 나고요. 자, 액자를 다시 한번 보고. 오, 뭐야. 웃지마! 어, 뭐가 이상한데? 액자가 막 흔들리더니 깨집니다. 자, 아들이 목에 잘린 듯한, 어, 그런 형태가 되고. 뭐지? 아, 액자를 한번 더 볼까? 어, 배구공이 또 비웃는데? 뭐야? 어, 목이 잘린 아이의 형상이 등장했다 사라지고. 음흠. 와, 깜짝이야! <laughs> 아, 저는 깜짝 놀라면 웃는 타입이라서. <laughs> 아! 아, 이건 별로 안 놀랐다. 자, 아이의 머리가 떨어지고요. 첫 번째 방, The End. 아, 잘, 자세히 보니까 파리떼들이 막 날아다니고 있네요. 네, 일단은 첫 번째 방은 클리어를 했고요. 자, 두 번째 방 넘어갑시다.
자, 두 번째 방 욕실인데요. 화장실. 뭐 해야 되지? 음흠, 클릭되는 게 이게 뭐야?
생신 축하해요, 엄마. 병 때문에 지금 무지무지 아프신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더 있으면 분명 괜찮아지실 거예요. 사랑해요.
약인가? 독극물? 뭐죠 이게? 음, 독약병 같은데. 쪽지를 눌렀더니, 아, 쪽지 내용이 바뀌었어요.
정말 정말 사랑하는 우리 아가들. 난 너희들을 두고선 절대로 떠나지 않을 거란다. 약속할게. 약속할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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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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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응? 욕조에 피가 고이고 있어요. 어, 변기에서도 피가 막 역류하고. 어, 여자의 형상이 막 보입니다. 어, 쪽지에 내용이 없어. 어, 불길해, 불길해. 어, 뭐지 이거? 뭐, 뭐가 있는데요? 와, 나 깜짝이야! 네, 두 번째 방도 the end. 자, 이제 세 번째 방이 넘어가 봅시다. 세 번째 방은 부엌. 물소리인가? 달력? 삼월 오일 암 치료일. 엄마가 아프다고 했는데 엄마가 암에 걸렸었나봐요. 어, 인형 애나벨처럼 생겼어. 뭐 눌러야 되지? 다시 달력을 볼까? 뭐야? 나니? 기침소리? 응? 뭐지? 그림자가 드리우고요.
뭐가 떨어졌어. 세인트 마턴 스토크 학교 학생 아이디 카드 마리아 에스 줄리에 여자. 학생증? 뭐임? 오... 이 게임의 방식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냥 번갈아 가면서 누르면 되는데, 어, 학생증 왜 떨어져? <laughs> 뭐지? 갑자기 마리아가, 어, 시신, 마리아 시신이 천장에서 뚫고 나오면서 끝나버렸네요. 네, 세 번째 방도 The End. 네 번째 방은 거실이네요. 자, 거실 가봅시다. 거실. 사실 화면이 굉장히 깜깜해서 좀 잘 안 보이고 있어요. 음, 거실은 아버지의 스토리라고 하네요. 뭐 눌러야 되냐? 액자? 이게 아빠 얼굴인가? 잘생기셨네. 음, 뭐지? 응? 눈이 움직여. 아, 또 특유의 불길한 배경음악 들리고요. 어허. 미안해요, 여보. 잘 가요. 내가 당신의 아내라는 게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지 당신은 아마 모르겠죠. 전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거예요. 엄마가 아빠를 죽인 건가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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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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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으흠. 뭐 눌러야 되지? 클릭할 게 이거 두 가지밖에 없는데. 어, 리볼버? 음. 갑자기 피를 쏟아내고요. 탕. 방금 봤던 그 총으로 맞아서 사망한 것 같네요. 네, 이번 건 그렇게 놀라지 않았다. 네 번째 방, The End, 거실 끝났습니다. 제, 제 마지막 다섯 번째 방, 복도. 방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복도가 남았네요. 해볼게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응, 불을 켰더니 좀 보이는군. 자, 이게 뭐냐. 지금부터 저는 제가 저지른 짓을 하나님께 고하고자 합니다. 저는 제 가족들을 너무나 사랑했기에 죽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것이 우리 가족들과 제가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영원히! 음, 엄마가 가족들을 죽인 게 확실해졌네요. 누를 수 있는 게 이 쪽지랑 스위치밖에 없네. 깜빡 깜빡. 어, 뭐야 뭐야 뭐야. 어허. 우와. 음, 쪽지에 피가 떨어지고. 어, 다가오지 마. 저리 가. 아, 내가 깜짝 놀랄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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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허. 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서 별로 안 놀랐어요. 끝난 건가? 끝난 건가? 네, 끝, 끝이네요. 네. 음, 암으로 인한 스트레스, 주변의 행동들에 의해 결국 그녀가 광기에 빠져버렸고 혼자서 죽고 싶지 않아서 그녀의 죄 없는 가족들을 죽인 후 자신 또한 자살을 한 것이라고 하네요. 음, 여담으로 리메이크 전에는 눈이 없는 기괴한 디자인이었지만 리메이크 후에는 피눈물을 흘리는 꽤나 무서운 얼굴로 변했고 비명소리도 외마디 비명에서 시끄러운 절규톤으로 바뀌었다. 아, 이건 리메이크판이었나 보군요. 네, 일단은 더하우스 일 탄 해봤습니다. 어, 이 게임도 어렸을 때는 굉장히 무서웠는데, 음, 지금, 음, 조금 놀라긴 했지만, 어, 별로 그렇게 무섭지 않아요. 대낮에서 그런지. <laughs> 괜찮습니다. 아, 오늘 밤엔 엄마랑 같이 자야지. <laughs> 네. 더하우스 일 탄이었습니다. 이 탄 이어서 계속 올려드릴게요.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댓글 제가 다 하나하나 읽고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